최소 112일선 이상의 장기 이평선, 112일선, 224일선, 448일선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적당한 선을 이용하면 되는데, 주가가 밑으로 빠져가지고 튀어오릅니다. 이 다음에 조정이 나오잖아요. 이 조정에서 작은 공구리 3일선이 이렇게 나와요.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요 밑에서 나올 수도 있고 요 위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. 여기서 핵심은 3일선에 이 언덕을 딱 돌파해서 안착을 하게 되면 이 전고 이상으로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절반 정도에서 내려오는 거는 이 전고보다 높게 올라갑니다. 이렇게 올라가요. 3일선의 조정이 요 위에 얼마 안 빠진 상태에서 뚫어 올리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만큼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올라갔다가 눌러주는 조정이 밑에서 나오잖아요. 밑에서 나오면은 이제 시간이 좀 걸리고 이 전고까지 보시면 돼요. 딱 이렇게 여기까지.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 이렇게 확장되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여기까지 올라간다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. 볼린저 밴드 상단이나 전고 라인 뚫어 올린 다음에 짝꿍댕이로 눌러주고, 여기서 아침부터 거래량이 빵 터집니다. 그런 거는 바로 뚫어요. 이렇게 짧지만은 여러분들 눌림목에서 빠르게 수익 내는 방법이에요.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.